오케이! 어, 날씨가 상당히 많이 풀리긴 했습니다만 응달진 곳은 길이 상당히 위험하네요. 다들 안전출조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어, 저는 지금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대로 임하댐으로 향하고 있는 중이고요. 어, 현장에 도착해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임하댐 마령리권에 나왔고요. 아, 그 연안에 살얼음이 잡혀서 어, 도저히 포인트가 나질 않네요. 어, 현장 좀 둘러보고 다른 곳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임하댐 고천리권입니다. 역시 결빙 때문에 낚시가 쉽지가 않네요. 어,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마령리로 넘어왔습니다. 결빙이 되지 않은 구간을 찾아서 오늘은 생자리를 좀 개척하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넘어가기 직전이라 마음이 좀 급한데요. 아, 아, 서둘러서 자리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소호강호입니다. 어, 지난 안동댐 사월리권에서 다음 출조지로 임하댐을 예고를 드렸었는데요. 어, 제가 좋아하는 몇몇 포인트들을 찾아가 보았습니다만 어, 주중에 한파가 절정이었다 보니까 대부분 결빙이 되었습니다. 어, 도저히 낚시할 곳을 찾지 못해서 어, 임하댐 이곳 저곳을 좀 많이 돌아다녔고요. 가까운 안동댐 포인트들도 좀 살펴보았는데 예전에 볼 수 없었던 겨울 낚시꾼들이 어, 제법 포인트들을 차지하고 계셔가지고 다시 임하댐으로 넘어왔습니다. 어, 이곳은 그 전에 아무도 낚시한 적이 없는 생자리나 마찬가지고요. 어, 아마 바닥이 상당히 지저분할 것 같은데요. 벌써 해가 넘어가고 어두워지기 직전입니다. 빨리 대편성 마치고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 점 육에서 오 점 사까지 여덟 대를 편성을 했습니다. 어, 미끼는 바닥을 찾으면서 지렁이로 바로 넣어놨고요. 음, 사 점 육 칸 하나만 글루텐을 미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별다른 입질은 없습니다만, 어, 상황을 봐가면서 미끼의 변화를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안동댐이 한방터의 느낌이 강하다면 이곳 임하댐의 경우에는 토종터의 느낌이 좀 강한데요. 어, 지금이야 안동댐과, 어, 임하댐을 잇는 도수로 공사가 완료가 된 이후로 외래어종이 어느 정도 유입이 되긴 했지만, 어, 그래도 안동댐처럼 외래어종이 극성이지는 않고요. 아직까지 과거 토종터의 느낌이 그대로 잘 살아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어, 지금은 물론 글루텐이 어, 활발하게 보급이 된 이후라 어, 신장떡밥과 곰표 조합을 잘 쓰진 않습니다만, 어, 과거에 이 조합으로 이곳에서 멋진 녀석들을 많이 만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옛날 추억이 많은 곳인 만큼 조용하게 오늘 밤 멋진 녀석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낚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낚싯대가 얼어서 부러지는 소리가 나네요. 기온이 어, 저녁을 해결하기 위해 잠깐 자리를 비웠는데요. 어, 그 십여 분 사이에 입질이 들어왔었네요. 어, 나중에 영상을 좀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초저녁부터 미끼에 반응이 있으니까요. 좀 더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삼 번, 삼 번. 간다, 간다, 간다. 어이, 뭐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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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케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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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온이 급격하게 내려간 탓에 낚싯대가 살짝 얼어 있었는데요. 아, 쓸만한 씨알이었는데 어, 낚싯대가 구십 도로 꺾이면서 부러지고 말았습니다. 음, 부러진 낚싯대를 잡고 끌어내 보려고 했지만 어, 스물나무를 감으면서 목줄이 나가고 말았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낚싯대가 얼어 있어서 챔질을 조금 신중하게 좀 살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왠지 한 번의 기회를 제대로 못 살리는 것 같네요. 어, 지금 여덟 대의 낚싯대 중에서 글루텐과 지렁이를 반반씩 쓰고 있습니다. 어, 아까 낚싯대를 부러뜨린 녀석도 그렇고 간간히 들어오는 입질 전부 지렁이 미끼에만 반응이 있는 상황입니다. 짧은데 두 대만 남기고 지금부터는 전부 지렁이 미끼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시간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마지막 한 방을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겨울치고는 물색도 그렇게 나쁜 편이 아니라서 오전에 입질이 괜찮을 줄 알았는데 역시 겨울 댐낚시는 모든 예상을 벗어납니다. 그 예상을 벗어나는 것도 겨울 댐낚시의 어, 매력인 것 같습니다.
어, 자, 이렇게 임하댐 마령리 생자리에서 하룻밤 겨울밤 낚시 즐겨보았습니다. 포인트 여건도 아주 멋지고요. 어, 물색도 상당히 괜찮아서 기대를 좀 했습니다만 아무래도 급격한 한파 때문에 이렇다 할 붕어 얼굴을 보지 못했습니다. 어, 어제 영하 칠 도까지 떨어지는 상황이었고요. 그 와중에도 한 마리 걸긴 했습니다만 낚싯대가 얼어서인지 부러뜨리고 말았습니다. 어, 이곳 마령리 생자리 포인트는 조만간 어, 산란철이 다가오기 전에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봐도 포인트 여건이 너무 좋네요. 자, 다음 도전 숙제로 남겨두고요. 저는 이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자.